짠. 어떤 거부터 먹을까? 딸기 먹어야지. <laughs> 극혐 표정뿐이야. 딸기? 응. 나 치즈. 응. 음. 무난.
시트도 딸기야.
어, 진짜? 맛있다.
치즈는 그냥 무난무난. 이거 뭐야? 초코야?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그렇게 케이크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지.
개소리야?
개소리야? 나 케이크 그렇게 좋아하는 편 아닌데.
나 케이크 좋아하는데? 네가 안 좋아하는 게 있어?
뒤질래?
괜찮아, 우유랑 먹으면 더 맛있어.
난 우유에 시트가 젖는 게 싫은데.
응? 왜 시트가 젖어? 먹고 우유를 먹는 건데?
입에 있을 때 넣어서 항상 급해서. 응, 티라미수 별로. 블루베리가 낫다. 약간 중국 요리 같은데? <laughs> 원판 돌리기. 맞아.
많이 먹는데 그렇게까지 많이는 못 먹는
맞아. 나 먹을 순 있는데 맛있게 먹는 게 아니야.
맛있게 못 먹어.
응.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laughs> 아이스크림은 딱 가능.
아이스크림 케이크 하나? 응.
내가 먹고 싶은 걸로 가.
맞아. 아빠 이렇게 안 와? 불쌍해. 우리 셔틀 갔어. 우유 사러 가서 안 온다. 티라미수가 어떻게 맛없지? 고구마 괜찮은 것 같아.
초코.
블루베리도 괜찮아. 이 라인이 별로네. 초코 티라미수.
어.
아빠 짜장면 먹고 싶은데. 그리고 우리는 단빵보다 짠빵을 좋아해. 그지? 응.
그리고 이런 디저트류보다는 고기가
메인이 더 좋아.
세인이 나를 살렸다는 것과
진짜 남이 보면 비웃겠다. 지금 벌써 케이크 반은 먹었는데. <laughs> 지금 5분도 안 돼서.
빨리 먹은 건가?
내가 너무 빨리 먹었다. 상어 같다.
신규 캐릭터
상어!
뭐 떼갖고 온 거 뭐 갖고 온 거야?
어?
우리 옆집 배달 온 거고 이거.
우리 집이야. 그 아이스크림 놓고 간 거야.
응.
어디가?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모찌. 미니 모찌.
진짜 작아!
애기네.
이게 원래 큰 것도 있는데 이건 애기야. 아, 귀엽다.
무슨 맛? 스트로베리 망고 그린 티?
우와, 경단 같아.
간식 만 원. 너무 욕심부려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옆에서 봐봐. 이렇게 맛있. 뭐가 맛있나?
그냥 설탕 아이스가 더 맛있어.
망고 상큼해.
조금 더 먹어도 돼?
아빠 다 먹어도 돼.
아, 다 못 먹어.
아, 아저씨, 여기 카메라 찍고 있잖아요. 너무 무거워. 어때? 상어 이거 먹어봐.
이런 콘칩?
아주, 어? 버릇이야, 버릇 싫어가 아주. 먹을 거면서. 이 소스에 먹어보라고.
콘칩이구만.
참. 아니, 저 위에 열면은 맥주잔 있어.
네.
이거하고 상추, 네, 이거요?
오래 기다리셨죠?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짜장 냄새 오진다. 아, 짜장 진짜 먹고 싶었어.
이 집 꽤 맛있어, 그리고.
이 집 우리 엄청 시켜 먹었잖아.
맛있다. 꽃뱅이지? 응. 양이 많아. 맛있어? 아빠도 접시 드릴까?
아빠는 수저 좀 줘.
갖고 와.
유선기는 그때 댕기던 그 회사 그대로 댕기는 거야?
응.
그래도 꽤 댕기네.
근데 너무 별로야, 걔가.
동생 장가 갔다 오랬나?
응.
그럼 트레이닝 하는 거야?
걔가 결혼 둘 다 안 한대.
내가 참 솔직하지 못했다는 거. 배우 진원이라고 합니다. 가수 진원 씨였습니다. 가수 일기예보로 활동했던 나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떨어졌어, 알지?
일기예보의 나들님이었습니다.
세 명 다 떨어진 거야?
별로였어.
근데 뭐가 없었던 거야. 아니야, 됐어, 그냥.
효연이가 해보는데.
자, 다음
그냥.
응. 약간 CM 가수 같아.
가수님, 지금 한번 참아주시겠습니까? 네네네. 1라운드 무대를 할 때 너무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줬거든요.
저기 무슨 바게트도 있고. 과자 또 이따가 먹으면 되니까. <laughs> 와플이 치킨 같아.
방어 보라방수.
간장 아 너무
조미김에만 먹어봐야지. 와우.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해주세요. 잠시만요.
와, 뭐?
맛있어! 이거 쓰고 먹어야 돼.
무슨 어때 뭐 입이 이건데. 도라야.
못 올려? 그거 왜 그런 거 줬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
<laughs>
알겠죠? 이러면서. 다 퍼도 되나요? 네. 저 들었어요. 네. 오, 귀찮아.
엄마. <laughs> 미아 엄마.
나도 더 넣었는데.
<laughs> 개웃겨.
뭐야, 마늘 왜 와우, 뚝딱이네. 현기증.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맛있겠다. 춥다. 오늘 춥다. 방어. 그래, 뭐 먹어야 돼?
아, 먹고 싶은 거. 차다고?
응. 차가운 게 좋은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맛있어.
야, 쌈장 개맛있네. <laughs>
오랜만에 자극적인 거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약간 짜장 먹자. 빨리 빨리 짠.
짠. 짠. 여러분, 걸거치니까 잠시 치워볼까요?
봐봐요, 봐요.
너 걸거치니까.
정말.
정말.
역시 아니
잘 몰라. 별로예요? 응? 별로예요? 맛있어. 왜 반응이 없어요? 응, 지금 방금 했는데?
씹는 맛이 있어야 돼, 역시.
올해 첫 방어야? 나 지금 이거 네 번째 방어야. 나 다섯 번째다, 다섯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방어 골랐어.
역시. 쌈장 과메기는 그거야? 형은 오빠 거기 해주셨던 거기?
응. 과메기도 먹어야지.
역시 달라. 다른 데서 먹은 거.
아, 죄송합니다. 와, 과메기 진짜 좋아.
이거 가시 있잖아.
과메기.
비려요? 안 비린 거죠? 나 술 안 마셔? 난 괜찮은데.
아니야.
술!
근데 난 좀 비린 걸 좋아해.
비린데. 아, 그래?
응.
피부 갖고 왔어?
응, 냉장고에 넣어놨어.
못 꺼내, 못 꺼내. 술 뭐 먹지? 아니, 술을 저기다가 한 번에 타가지고 그냥 계속 부어 먹는 걸로 해요. 계속 타기 귀찮으니까.
응, 그래.
아, 여기 존나 크네.
와우. 마셔볼까요?
먹고 우리 냄새. 얼음도 넣어야겠다.
응.
야, 근데 갑자기 왜 그걸 먹고 싶었어?
고량주?
몰라.
아니, 미애가 있다 그래서 그래 고량주로 가자 이랬다가
고량주 얘기한 거야. 초대기 돼 있는 밥이야.
술은 멋있는데 통은 물통. <laughs> 맞아.
물통이 짱이야.
조심. 그래서 그런가?
같이 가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 헐, 술 살에 졸라신.
아이고, 이제 못 드시나?
네, 눈물 나.
갑자기 바람을 얘기하지 마.
응.
나 넣어.
넣어.
너 넣어.
응. 과메기 맛있다.
초장 넣어. 그거랑 이거랑 마늘. 초장? 그래서 마늘이랑 쌈장이랑.
이거 왜 이렇게 얌전해?
먹어.
아니, 저게 새우 바게트가
맛있대? 생긴 건 그냥 그렇게 생겼던데.
그냥 그런데 거기에 그
아, 그래? 뭐가 달라?
꺼져.
왜 다 중국 성향 거지?
이 새끼 중국 사랑해.
오늘 중국인이었다. 트러플에 꼬량주.
응, 생각해봤는데 술이 그렇게 죽지 않은 것 같아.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
혼자 걱정했네.
아저씨 저는요.
찍어 찍어요. 껐어.
다시 켜서 안 나오는데 까꾸리?
머리까지 드실 수 있게. 살 많이 빠졌다.
진짜?
진짜 많이 빠졌어. 얼굴 살 진짜 많이 빠졌어.
얼굴 살인다.
얼굴 왜 이렇게 빠져? V라인 됐어. 응. 그리고 얼굴에서 목으로 넘어오는 거기가.
응, 여기가 말 빠졌어.
목이 원래 있어.
우리 원래 목 없, 아니 우리 원래 목 없잖아. 우리 없어.
난 없어.
<laughs>
난 진짜 없어. 넌 목이 있네. 멋있다 진짜. 근데 몇 달을 그렇게 하기 힘든데. 그러니까 언제까지 할 거야?
근데 나 너무한 거 아니야?
죽을 때까지.
평생입니다.
맞아. 근데 맞는 말인 것 같긴 한데, 우와.
방심하는 순간에. 우와, 진짜 잘 깠다.
짠.
짠.
목표! 목표? 목표 60kg.
오.
찍어보기.
그럼 지금 너무 날씬하잖아. 잘라내면 되는 거야?
아, 옛날에 비해?
처음에 목표 무게. 반이지, 반 절반이구나.
완전 처음에서는 반이고, 이제는 <laughs> 40kg 빼야지.
말리자. 아, 진짜 그만 빼.
말리자.
PT는 계속 할 거야?
아, 근데 이번,
이거 좀 질문.
친구들이 더 날려서 못하겠어요.
야, 이거 진짜 맛있다고 얘들아. 하나씩 먹어봐.
안 먹어.
아, 맞아. 너 초코 안 먹지? 초코 주면 걔한테. 나 위에서 먹고 먹어.
민지 나도 먹어.
그 전자레인지에 데워야 돼?
아니, 그냥 먹어.
그냥? 응. 차가울 것 같은데. 아, 씨발. 궁금해. 나 똑같을 듯.
응.
근데 댓글에서는 똑같다 그랬어.
빨리 먹어봐. 아닌가?
응.
우리 이거 진짜 진심 100개는 먹었다, 그지?
응. 냄새 합격.
아니, 할까?
냄새 합격. 먹어볼게.
응.
진짜 먹어야 찐인데.
맛있어.
응, 맛있어.
응.
떨려. 장 땡길 때.
그 쓰레기 기차 막 바닥에 담배꽁초 존나 많아. <laughs> 해봐, 이제. 있어, 있어? 왔어, 왔어?
씨발, 느낌 왔어? 각이다. 상해 가는 기차야, 이거.
아니야, 약간 한국 패치야.
나도.
먹어.
있어.
너무 한국 패치지 않아? 아, 그 옥수수 향이 부족해.
약간 따뜻했으면 좋겠다. 뭐야? 우와, 뭐가 새우야? 이게 명란이고 이게 새우지.
나 얼굴 빨개?
응. 안 그랬잖아. 볼이랑 코. 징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녀와, 다녀와, 다녀와. 네이비 베이지.
그 전부 다 이해를 못해가지고 그때 흰색을 다 입어야지 그 입을 다 입어.
<laughs> 아이보리. 이날 너무 예뻐. 야, 개싹이다.
우와, 징그러워.
예.
아, 금 색깔 올렸네.
아씨, 몰라.
하나 더 올려줄게. 우리 나가서 애들 또 먹고. <laughs> 동물주. 주님. 주님? 주님 아들. 윤경이랑 할 마음 있는 것 같던데 윤경이랑 하고 싶대.
걔 할 거야.
나는 남자친구도 비혼이고 나도 비혼인데.
아, 진짜?
비혼 아니잖아. 비혼인 척해.
너 비혼 아니잖아.
나 비혼이야. 그러니까 아, 그래. 결혼은 하고 싶은데 애기는 안 갖고 싶고.
그것도 그건 딩크지, 이 새끼야.
아, 근데 아니, 어쨌든 결혼도 딱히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테이블 부실 뻔했어.
아니야.
혼자 그랬잖아.
일로 오세요.
이게 얼만데? 정말 간 김에 나 그 휴대폰 좀 2만, 아니 3만 원이었으면 화날 뻔했는데. <laughs> 거의 3만 원. 아니, 이거 물 마셨어. 딸기 있는 부분을 먹어. 아니야. 야, 별로. 양말 같아. 맛있나?
뭔가 부족한 맛이지 않아?
아쉬웠나?
약간 건강한 맛이야.
좋은 거 아니야?
케이크인데? 왜 이렇게
내 거. 아니야. 다 왔습니까? 예. 이거 10분 어떻게 해?
못하지. 개빡세.
10초 했는데.
아, 이거 리셋하고 찍을걸.
나 15분 한 척이야?
<laughs>
이거 노래야 늘었어.
다양한 샷.
너 하면 몇 분에 한 번 해?
저요? 한 2, 3분 하다가 멈추지. 아, 근데 이게 진짜 지겨워요.
근데 TV 같은 거 보면서 하면 괜찮잖아?
원래 그럴 때는 좋긴 한데 TV를 보더라도 그걸 하고 싶지 않아.
너 TV 안 보지?
아, 그게 문제지. 아, 우리 지금 너무 나오는데?
그래, 그럼 안 돼, 그만 찍어도 돼. 그냥 해보려고 한 건데.
아니요, 괜찮아요, 그래도. 어떠십니까?
오, 지금 이제 1분 됐는데, 와!
힘든데?
1분 됐는데 1분데? 나 언제까지 해? 신나는 노래.
역시 신나는 노래로.
어! 뭐야, 무서워. <laughs> 무슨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 방금 딱!
아, 선배님 하나 사줘요.
죄송해요, 그만할게요. 너무 놀랬어, 지금.
보통 겨울하면 12월 1월이잖아. 그 겨울에 한 달.
냄새 미쳤다.
냄새 진짜 미쳤다. 매워.
매워?
매워? 응,
와!
짱이죠? 응.
아, 완전 속이 풀려.
여기 홍보 문구도 그렇게 적혀있어요. 자기가 국물 줄어가지고.
아, 국물이 너무 좋은데?
나 그걸 본 것 같아. 다음 인기 글에서. 맞아. 이거 자주 올라와요, 자주 올라와.
그치? 나 여기야?
인기 글에 뭐, 국물 줄어가지고. <laughs> 맞아. 우리 집에도 배워오나? 응. 갈걸? 여기 존맛.
아, 지금 딱 우리에게 알맞는 식단이야.
너무 느끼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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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진짜!
아,
회사 죽여. 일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아, 맛있다.
이번에 위 아플 만큼 아니죠?
응.
조절해서 먹었어.
아, 저번에 위 아팠었어요.
위가 아팠어. 밤새 놀고 먹어도 맛있겠다.
너무 책 풀리는 맛이야, 여기.
노래방 갔다가.
코로나만 없으면.
지나고 한번 합시다. 이거 막차.
여기 한우 육회도 파는데 그 존맛.
어우. 또 술 마셔 먹어. 시켜, 시켜.
<laughs>
먹자. 뭐야, 끝났어? 먹을까? 재밌는 거.
뭐 볼거 있나? 맛있다.
우와, 눈 진짜 많이 온다. 와우. 짱이야, 카메라에 보여.
이거 먹고 올릴 수도 있어?